질다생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셨어요. 제 채널은 식물 키우기 취미로 만든 어, 브이로그 같은 그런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다육이가 아니라 목마가렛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제가 한 십 센티미터 정도의 목마가렛을 지난해 선물을 받아서 두 그루로 만들었다가 한 그루는 시집을 보내고 한 그루는 지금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역시 저는 외목들을 좋아해서 <laughs> 여전히 연습 중에 있습니다만 이렇게 예쁜 목마가렛을 보니까 어, 좀, 어, 키웠으면 좋겠다 추천하고 싶어서 영상에 담아봤는데요. 어, 한 일 년 정도 키우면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는 키우기 쉬운 목마가렛 지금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어, 삽목했던 아이들입니다. 지금, 어, 삽목한 지는 꽤 됐는데 시간이 없어서 분갈이를 못 해줬다가 오늘은 분업을 시켜줄 거예요. 얘네들은 뿌리를 다 내렸거든요. 근데 물을 원체 좋아해서 이 조그만 화분에, 어, 물을 주고 나면 금방 이렇게 그 말라버려요. 그래서 얘네들을 좀 더 큰 분에 옮겨 심으면서 조금 성장을 시켜볼까 합니다. 아유, 이렇게 튼실하게 뿌리가 내렸어요. 귀염이! <laughs> 자, 그러면 분업을 해보겠습니다. 어, 뿌리 있는 쪽에 그 조금만 털어주고요. 이렇게 약간 배수 잘 되라고 마사 같은 거 조금 넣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렇게 조금만 물이 마르면 하엽이 이렇게 많이 져요. 그래서 얘네들은 엄청 물 좋아하니까 물 팍팍팍팍 주고 싶으신 분들은 요런 거 키우면 좋을 것 같아요. 하엽을 떼주고요. 아직 뿌리가 애기애기 하거든요. 그래서 끝에 뿌리 다치지 않게 살살살 털어서 지금 흙들이 좀 말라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얼른 얼른 그 젖은 상태에서 이렇게 뿌리가 더 잘 자랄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시간이 없다 보니까 그런 타임들을 놓치게 돼서 지금 서둘러서 예, 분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진작에 분업을 시켜줬어야 되는데 아유, 뭐가 그렇게 바쁜지. 그래도 너무 귀엽죠? 아유, 세상에 이 와중에 얘네들은 꽃도 폈어요. 이렇게 분갈이를 하다 보니까 얘네들이 젖어 있으면 이 상토가 안 털어지겠잖아요. 근데 말라있다 보니까 이렇게 다 부스러졌어요. 그래서 굉장히 조심조심해서, 근데 이거 절대 상토를 다 털어내시면 안 돼요. 얘네들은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흙을 뿌리 옆에 이렇게 붙여줘야 돼서 젖은 상태, 그러니까 물을 묻혀가지고 물을 조금 준 다음에 분갈이를 하는 게 더, 어, 요령 있게 더 잘 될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삽목해가지고 분갈이 해본 거 처음이거든요. <laughs> 네, 제가 해보니까 이렇게 물을 좋아하는 아이들은 흙을 다 터는 게 아니더라고요. 우리 다육이는 다 털잖아요. 근데 얘는 이 흙을 남겨둔 채로 이렇게 약간 큰 분에 이렇게 심어주면 뿌리도 금방 이렇게 확장이 되고요. 잘 자라요. 그 지금이 이거 분갈이 해주기도 너무 좋고 잘 자라는 시기니까, 어, 이렇게 해놓으면 금방 한 일 개월만 지나도 쑥쑥쑥 잘 커요. 아, 이게 키우기 너무 쉬운 목마가릿입니다. 흙은 제가, 어, 얘가 물을 좋아하다 보니까 상토 양이 조금 많아요. 그리고 이제 거름도 좀 넣어주고, 그리고 필요한 살균제, 살충제를 섞어서, 어, 상토가 많다 보니까 뿌리파리 이런 것도 좀 생겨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살균제, 살충제 넣은 흙으로 지금 분업을 하고 있습니다. 삽목도 굉장히 쉬워서 성공을 많이 했었는데 그 물을 많이 말려가지고 말려서 몇 개를 죽였어요. 어우, 너무 아까운데 이 꼬맹이 한번 봐보세요. 이렇게 꽃이 맺혀 있어요. 아, 너무 귀엽죠? 이제 분업을 시켜 주었으니 물도 듬뿍 줄 거예요. 절대 물을 굶기시면 안 돼요. 특히 이렇게 꽃이 맺혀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조금 해도 물 소비량이 좀 많아요. 그래서 물을 굶기지 마시고 물을 잘 챙겨주세요. 이제 목마가렛을 키우는 자신감이 생겨서 하원에 들려서 이번에는 투톤 아라미스 애프리콧이라는 목마가렛을 용감하게 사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애들도 다 분갈이를 해볼 건데요. 얘네들은 하원에서, 어, 팔 때부터 굉장히 그 젖어있는 상태로 왔어요. 그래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오, 엄청 기대가 되는데, 오! <laughs> 뿌리 한번 봐보세요. <laughs> 대박. 이야, 이게 이거를 제가, 어, 저도 깜짝 놀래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라고 생각하다가 먼저 위에, 위에 흙을 조금 덜어주고요. 그 다음에 밑에 뿌리들을 조금 풀어줬어요. 이렇게 이거를 다 털어야 될지 어찌, 어쩔지를 잘 모르겠는 거예요. 이런, 이런 거를 사가지고 분갈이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사실은. 근데 이 물을 좋아하고 또 자주 이렇게 물을 줘야 되는 아이들은 이 뿌리를 다 털거나 그래서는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그 상토를 남겨놓고 뿌리도 남겨놓고, 예, 뿌리 끝에만, 예, 조금 커팅을 해가지고 분갈이를 하는 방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꽃이 또 많이 피고 있기 때문에 절대 물을 말리시면 안 되고요.
윗흙을 제거하면서 나중에 위에 흙을 잘 이렇게 좋은 흙을 위로 덮어주면 영양이 아래로 갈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아이도 똑같은 방식으로 분갈이 할 건데요. 이렇게 노란 꽃과 핑크색 꽃이 한 나무에서 핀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 <laughs> 가격 너무 저렴하죠? <laughs> 가격 매력도 있어요. 그리고 어, 금방 일 년 동안에 자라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어쨌든 키우는 맛도 있어요. <laughs> 얘도 뿌리 한번 봐볼까요? 오! <laughs> 와, 진짜 대박이에요. 이렇게, 어, 뿌리도 왕성하게 잘 자라는 걸 보니까 어쨌든 목마가렛은 정말 키우기 쉬운, 어, 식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진짜 매력적이에요. 네. 아, 위에 똑같은 방식으로 다 털어서 화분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분을 처음에 딱 맞는 사이즈로 골랐다가 아무래도 그 뿌리 상태를 보니까 엄청 더 잘 자랄 것 같아서 조금 더 큰 분으로 옮겨 심었습니다. 아, 그러고 나니까 저도 더 마음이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목마가렛을 분갈이한 다음에 베란다로 들어갈 거예요. 여기 킵장은 자주 들여다볼 수도 없고, 얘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물 시중을 엄청 잘 들여야 돼요. 그래서 물도 자주 주고 꽃도 지금 많이 피어있기 때문에 꽃 구경도 하고 싶어서 베란다로 가져갈 거라 상토를 백 퍼센트 쓰지 않고 약간 마사를 조금 넣은 흙으로, 영양가 있는 흙으로 만들어서 지금 분갈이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노란색하고 분홍색 꽃이 조화스러운 투톤 목마가렛을 함께 놔두니까 옹기종기 아주 예쁜 모습입니다. 아, 이렇게 놔두니까 또 눈에 너무 예뻐요. <laughs> 여러분 목마가렛 한번 키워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